어서 오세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네. 네. 잘 지냈어요.
네. 힘들었죠?
<laughs> 조금.
오늘은 어떠셨어요?
오늘도 아침부터 집을 나서갖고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벌써 저녁이 되었어요.
오늘 이렇게 수다 떨다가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좋네.
그죠? 우리끼리 항상 이 수다를 떨고 나면은 다음날 활력소가 되니까, 오늘도 한번 떨어봅시다. <laughs> 무슨 얘기를 할지. <laughs> 야, 그런데 우리 저번보다는
아, 연령들이 좀 높아졌죠? <laughs>
그 50, 60대들이 할 얘기가 더 많지 뭐. 오늘은 제가 조금 사연도 좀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우리 한번 같이 수다를 떨어봅시다.
그래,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풀어보자고.
네네.
오늘 솔직하게 이제 오늘 이야기하려면 이제 닉네임이나 이름이 필요할 것 같아.
그것도 좋다. 우리 젊은 언니들은 그렇게 했거든요. 혹시 닉네임 생각해 놓은 게 있으실까요?
나는 옥두기로 정했어.
왜?
옥두기가 동글동글하고 예쁘잖아.
네.
그리고 눈도 반짝반짝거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옥두기 하면은 뭐가 생각나?
다시 일어난 거. 서려져. 서려져도 다시 일어난 거.
7.8기. 절대 쓰러지지 않는 대명사 오뚜기.
오케이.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이제 정했어.
저는 파라솔이라고 정했거든요.
네.
제가 요새 슬기로운 의사생활 그거를 너무 잘 보는데 거기에서 이제 미도와 파라솔이라는 그룹이 이제 <laughs> 결성이 돼갖고 거기서 파라솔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햇빛도 막아주지, 비 오는 것도 막아주지, 그리고 멋있잖아. <laughs> 그래서 파라솔이라고 해봤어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사연부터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떼는 말이야 라는 부제로 편지를 쓰려니 나름 사연도 많고 할 말도 있지만 글재주도 없고 시간적인 제약도 있어서 무슨 말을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처음 한부모가 되었을 때의 상실감과 고통스러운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졌습니다. 2005년 남편과 사별하였습니다. 큰아들은 중학교 2학년, 둘째 아들은 초등학교 6학년 때이었지요. 저는 빨리 늙고 싶었습니다. 어서어서 세월이 흘러 할머니가 되고 싶었습니다. 어느덧 한부모가 된 지 16년이 되었네요. 지금 혼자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힘들고 아픈 분들이 있으시면 내가 그 마음 다 안다고 토닥토닥 위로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의무감에 과하게 사로잡혀 살지 말고 너무 행복해지려고 애쓰지 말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건강을 한 번 더 챙기시라고 꼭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얼마 전 TV에서 미스트롯을 보다가 살다 보면이라는 노래를 듣게 되었습니다. 살다 보면 사라진다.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하니 우리 그렇게 함께 살아봅시다.
아, 그쵸.
<laughs> 그래.
<laughs> 우리 첫 사연부터 조금 마음이 먹먹해지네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눈물 없이 읽었던 게 <laughs> 정말 제 마음도 단단해진 것 같아요.
한부모도 이혼 한부모와 또 사별 한부모들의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좀 또 다른 것 같아요. 그죠? 이 사연을 읽어보니까. 그러면은 조금 또 한 번의 사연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고등학교 졸업 후 취업을 한 나는 23살이 되었을 때 애들 아빠를 만났고 임신하게 되었다. 초고속으로 결혼식을 올리고 그렇게 나의 결혼 생활은 시작하게 되었다. 시댁과의 불화가 잦았고 자연스럽게 남편과도 하루가 멀다고 싸우기 일쑤였다. 나는 결국 애들 아빠와 이혼을 선택하였다. 딸 둘은 내가 키우기로 하고 이혼 절차를 밟았다. 처음부터 애를 먹였던 시댁은 또다시 나를 괴롭혔다. 그리고 아직도 비수에 꽂힌 듯 잊혀지지 않는 말이 있다. 결국 너는 아이들을 키울 능력이 없으니 언젠가는 내 손에서 아이들을 다시 돌려보낼 것이다. 그렇게 나는 애들 아빠와 이혼에 성공하였고 아이들만의 소박하지만 진짜 삶이 시작되었다. 물론 막상 이혼을 하니 전업주부로서 살아온 나에게는 너무나도 삭막한 세상이 기다리고 있었고 아이들과 살아갈 앞날이 막막하기만 하였다. 아는 사람의 권유로 기초수급자 신청을 하게 되었고 자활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다. 자활 근로를 하면서 나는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를 주변 동료들을 만나면서 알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다. 처음 겪거나 한계들을 많이 겪을 때 오롯이 그 고통을 엄마이기 때문에 나 혼자서만 견뎌내야만 할 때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많았다. 그러나 내가 자활 근로와 내 삶을 통해 배운 것은 세상에 무조건 힘든 것은 없다. 그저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러니 이왕 시작된 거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그리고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치고 습관을 기르자. 여전히 내 삶은 힘들지만 이겨내고 열심히 노력을 해보자.
늘 부족한 엄마이지만 다행히 아이들은 모난 곳이 없이 잘 자라주었고 아이들은 나더러 그때 자기들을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맙다고 하였다. 자기들도 엄마를 포기하지 않을 테니 엄마도 이제 울지 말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옆에 있어 달라고 한다. 이제 나는 떳떳한 한 가정의 여성 가장으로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주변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그날까지 직진을 할 것이다. 주변에 예전에 나같이 힘들어서 주저앉는 사람들에게 나는 이제 위로의 메신저가 되어 도우면서 살 것이다. 우리 세 모녀도 나누는 사랑이 받는 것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나누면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다. 사랑한다, 우리 이쁜이들.
네. 우리 예전 50~60대 언니들의 이혼 절차를 갖다가 너무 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죠?
잘 근로를 하면서 부족하다는 그걸 다시 이제 개선해서 고치려는 그런 마음이 참 좀 와닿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봤는데요. 혹시 두 분은 어떠실까요? 어떻게 한부모로서 시작을 했는지.
저는 그 한부모가 된 그 계기는 꼭 이제 직장을 다닌 게 아니고 사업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좀 많이 돈이 많이 들어갔고 항상 이제 집에 가져오는 돈은 없고 거기에다 또 투자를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이제 그 좀 좋은 분위기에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이혼을 결심하고 다행히 뭐 이제 좀 동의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애들이 조금 이제 초등학생이었으니까 일을 해야 되니까 아, 네가 한번 그냥 그러면 네가 한 시설에 한 가봐라 이러더라고. 너무 거기는 들어가기 싫었어요.
시설이라는 걸 설명을 해주던가요?
그냥 제가 이제 그 시설은 우리 집 근처에 있었어요. 그게. 그래서 저는 알고는 있었는데 딴 세상이었죠, 거기는. 왜냐하면 저하고는 상관이 없다 생각했으니까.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싶어서 한번 신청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살다가 그래도 단체 생활이고 이러니까 좀 힘든 부분도 좀 많았고, 지금은 이제 우리 애들이 말하는 거는 교육하기 싫었다. 왜 억지로 보냈느냐. 저는 또 거기 있는 원장님 눈치를 보는 거죠. 뭐 강요는 안 하지만 무언의 그런 제가 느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근데 애들한테 좀 많이 미안했죠, 그냥.
파라솔님은 어떻게 이렇게 용기 있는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글쎄, 그 옛날에 어느 여성 학자님이 그러니까 이혼이 나쁘다고만 얘기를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좀 많이 기다려보고 기대도 하면서 했다가 아, 이제는 아니다 싶어갖고 제 스스로가 이제 용기를 내갖고서 한 것 같아요. 같이 이제 결혼 생활 재밌게 행복하게 하는 사람한테는 <laughs> 이런 말 하기에 뭐 그렇지만 뭐 용기를 내서 지금 한 게 너무나 잘했다는 생각을 지금 이제 하루하루 갈수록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앞에 사연에도 표현을 그렇게 했더라고요. 이혼에 성공했다고. 예, 저도 아까 사연 읽으면서 그 표현이 와닿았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한부모들이 보면은 정말 내가 살기 위해서, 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 다음 궁금해집니다. 선택의 생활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제가 가장으로 나갔죠. 항상 일을 했고 지금까지도 일을 하면서 이제 항상 이제 어렵고 부족하게 아이들을 키웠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제 다 성년이 됐고 하니까 이제 엄마한테 고맙다고, 우리 엄마 뭐 어디 나가서 보면 아, 우리 엄마 같이 <laughs> 뭐 이렇게 반듯하게 생활한 분이 별로 없었다고 그 얘기를 이제 요새는 좀 하더라고요. 그 말에 이제 모든 게 다 <laughs> 눈 녹듯이 가고, 그래서 아, 내가 그래도 아이들을 끼고 살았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 흐뭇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런데 이제 지금도 제가 가장이고 지금도 경제 생활을 해야 되고 이제 그게 제가 이제 좀 많이 안타깝죠. 이제 우리 아이들이 크면 저 스스로가 이제 그런 걸 안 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그런 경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쟤는 이제 우리는 별로 그렇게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한 달 벌어서 겨우 한 달 생활하는 그런 적이라서 그게 가장 이제 안타깝죠. 내가 그래도 젊으니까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두려움이 없었는데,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60 넘고 이러면 이제 다니던 직장에서 이제 또 퇴직도 하고.
그러니까 여성 가장은 끝까지 아이들이 컸어도 나는 여성 가장이다라는 그 짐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